오늘 에베소서 <clears throat> 22번째 시간입니다. 5장 8절부터 14절입니다. 에베소 강해 22번째, 네, 8절부터 14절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말씀을 잘 기억하시면서 합독하겠습니다. 8절부터 다 함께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시는 것을 말하기도 부끄러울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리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어거스틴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거스틴은 세계적인 기독교 역사에 그의 어거스틴의 회심은 기독교 역사의 분수령이라고 할 만큼 기독교계에 굉장한 영향력을 끼친 인물이고, 특별히 삼위일체 신학에 지대한 영향력을 끼친 인물입니다. 어거스틴은 젊은 시절 방탕하던 삶을 청산하기까지 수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진리애가 강해서 진리를 찾아서 여러 종교에 심취하였고, 그 중에서도 마니교에 심취했지만 그 자신은 그곳에서 인생의 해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철학책들을 독파했지만 그가 찾는 것은 진리였는데 그 안에 구원이 없음을 알고 그는 굉장히 실망했다고 합니다. 또한 그는 세속적인 사랑, 육체적인 세속적인 사랑을 통해서도 평안을 경험하고 싶었지만 참된 평안을 얻지 못하고 굉장히 오히려 마음의 수많은 갈증과 수많은 번뇌 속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의 어머니 신실한 기독교인이었던 모니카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셨고 AD 384년에 30대가 되어 밀란으로 이주한 어거스틴은 수사학이라면 말하는 것이죠. 관심 때문에 암브로스의 설교를 듣게 되었는데 그가 굉장히 말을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러나 그걸 때문에 찾아갔지만 그 말씀을 듣고 그는 세상적 동기를 거룩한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선용을 하게 하셨습니다. 얼마 후 그는 밀란의 한 정원에서 극적인 회심을 체험했습니다.
그의 내용은 그렇습니다. 그 책에 그 사람의 참회록이라는 책에 보면 어거스틴의 나는 여전히 죄의 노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비참한 가운데 계속 부르짖었다. 왜 나의 추한 죄들을 끝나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나는 이렇게 자문했고 마음속에 가장 쓰라린 슬픔을 품고 줄곧 울고 있었다. 그때 갑자기 가까운 집에서 나는 어린 아이의 노랫소리를 듣게 되었다. 들고 읽어라, 들고 읽어라. 나는 홍수처럼 흐르는 눈물을 억제하며 서 있었고 이것이 성경을 펼쳐 나의 눈길이 닿는 첫 구절을 읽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스스로에게 말했다. 나는 성경을 펼쳤다. 그리고 시선이 닿는 첫 구절을 읽었다. 그 말씀은 로마서 말씀이었습니다. 13장 말씀인데요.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 말씀을 읽다가 그 어거스틴은 말합니다. 나는 더 이상 그 말씀을 읽고 싶지 않았고 그렇게 할 필요도 없었다. 왜냐하면 눈 깜빡할 사이에 내가 그 문장의 끝에 이르자 그것은 나의 마음 안에 넘쳐 들어오는 신앙의 빛 같았으며 의심의 모든 어두움이 걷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어거스틴의 이 회심을 제가 훨씬 긴 이야기인데 짧게 했는데요. 회심은 그의 오랜 신앙적 육체적 방황의 종식을 의미했습니다. 그는 진정한 인격적 변화를 경험했고 세상의 야망을 포기하는 시간이었습니다. AD 387년 부활절의 세례를 받고 395년에 감독으로 선출된 후에 430년에 임종할 때까지 그가 남긴 족적은 굉장히 경이적이었습니다. 과장인지는 몰라도 어떤 사람은 그 후 기독교 사상은 그에 대한 주석에 불과하다로까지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회심, 어거스틴의 회심은요, 그를 위대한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듣고 있는 이 어거스틴에 대한 이야기, 이 회심은요, 그만의 이야기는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회개하고 회심을 경험한 분들임을 믿습니다. 여러분, 아멘이 작으신데 회심하신 거 맞죠? <laughs> 네. 회심은 하나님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저도 대학 때 이 책을 읽으면서 그의 참회록을 읽으면서 참 많이 위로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과거를 반복적으로 읽어내면서 저의 과거, 주님을 알기 전 저의 과거를 기억해낼 수 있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세상은 끊임없이 미래지향적인 삶을 살기를 요구하지만 무엇보다 그리스도인은요, 미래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희망을 가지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우리의 과거를 끊임없이 바라보는 것 너무나 소중한 것입니다. 전에는 어둠이었던 우리의 삶을 기억해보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바로 그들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그들의 과거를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원래 어둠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과거를 기억할 수 있는 사람은요, 겸손할 수 있습니다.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우리의 삶이 어땠습니까? 한 5초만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소망이 없던 삶 아니었습니까? 어떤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는 참 쓸데없는 자였습니다. 희망이라는 찾아볼 수 없는 한 인생이었습니다. 우리가 바르게 복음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이 에베소서의 2장의 말씀을 우리는 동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뭐라고요? 진노의 자녀였다. 우리는 어둠의 자녀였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무엇이라 선포합니까? 이전에는 너희는 어둠이었는데 이제는 빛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에베소서의 굉장히 중요한 중심 주제입니다. 이전에는, 이제는. 우리가 그분의 은혜를 입기 이전의 상태를 기억하면 우리는 다 뭐라고요? 어둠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았고 빛 가운데 가게 되었고 그것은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제 구원받은 자로 살아가는 우리는 이전을 기억할 때에 무엇도 내세울 것이 없습니다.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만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때와 지금의 우리는요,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스펄전 목사님은, 복음전도자 스펄전 목사님 이런 말을 한 것 같습니다. 우리의 천국 예복을 만드는데 단 한 땀이라도 우리의 노력이 들어가야 한다면 우리는 모두 멸망한 자들이 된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그 찬양 아시죠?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참 알 수 없도다. 분위기 좋은데 후렴까지 하고 싶은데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제가요 고등학교 때 회심을 경험하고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니까 동네에 있는 교회, 집에다가는 할머니 할아버지한테는 운동하러 간다고 거짓말하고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새벽 기도를 참석하는데 이 찬송가를 지하 1층에 무릎에 앉아서 어른들이 몇몇 안 되는 분들이 앉아서 이 찬양을 부르는데 눈물이 얼마나 나던지. 내가 쓸데없는 자인 고등학생이었는데 내가 그렇게 쓸데없는데 나 같은 사람을 구원하셨구나. 건씨 가문에 안동 건가에 나름 뼈대 있는 가문이라는데 그 뼈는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고 지나간 제 삶과 우리 가정을 보면 한숨뿐인데 나 같은 인생을 구원하셨어. 예수 믿지 않는 가정에, 여러 중독에 매여 있는 우리 가정에서, 그리고 믿지 않는 가정에 완전 불교, 유교 집안에, 그런 집안에서 나 같은 사람을 구속하신 내가 얼마나 감사한지 고등학생이 얼마나 운지 몰라요. 그 새벽에 앉아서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혼자서 기도 시간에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이 쓸데없는 자, 이 고백을 얼마나 했던지 그 기억이 지금도요 생생합니다.
아마도 여기 계신 많은 어르신들이 그렇지 않았겠습니까? 우리가 과거를 기억하면 얼마나 우리의 삶에 감사가 넘칩니까? 우리가 과거를 기억하면 눈물이 그렇게 납니다. 우리가 과거를 기억하면요, 우리가 어떻게 교만함을 떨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오직 은혜로 이 자리까지 온 거예요. 믿습니까? 제가 오늘 중고등부 아이들에게 그런 게 나눴습니다. 얘들아, 너희가 태어났을 때 한 게 뭐 있냐? 엄마 뱃속에 10개월 뒤에 나와서 이런 사람 있냐? 딱 나오자마자 갑자기 벌떡 일어나서 어머니 수고했습니다. 아, 그동안 참 고생 많으셨네요. 미역국 딱 들이키고 제 인생 이제 마음껏 살겠습니다. 이런 사람 어디 있습니까? 다 태어났고 하는 거라는 건 먹는 거, 하는 거라는 우는 거, 하는 거라는 처먹는 거, 그죠? 계속 먹고 자고 싸고 이게 다였습니다. 근데 그 아이가 우리가 웃음을 지으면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죠? 그냥 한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저도 우리 아들내미가 가만히 있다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뒤집었을 그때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뒤집었는데 괜히 행복하고, 여보, 이현이가 뒤집었어. 처음 걸을 때 기억나시죠, 여러분? 여러분이 걸은 게 기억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자녀들이 걸은 게 기억나시죠? 여러분 자녀들이 걸어올 때에 내 아들이 걸었어. 그게 뭐라고? 다 걷잖아요. 다 걷는데 그게 뭐라고? 한 발짝 딱 걸은 순간에 우리 아들은 소근육이 발달했어 뭐 이러면서 얼마나 당황스럽습니까? 숫자 하나만 외워도 아, 우리 아이는 수학을 잘하는 것 같아. 알고 보면 나를 닮아 수학을 못한다는 걸 곧 깨달아요. 여러분, 애들이 수학 못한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우리 아이가 수학 못하는 이유를 밤에 우리 부모님끼리 불을 켜놓고 두 분이 조용히 물어봐요. 네 성적 어땠냐 물어보시면 아, 우리 때문이구나 알게 됩니다. 괜히 애를 들뜨 볶지 마세요. 이거는 태생적으로 안 되는 게 있어요. 구조적으로. 여러분 보세요. <laughs> 뭐 일이 말이 길어졌는데 아이가 한 게 뭡니까? 애들한테 그랬어요. 그러나 너희들이 있잖아, 이곳에서 태어나고 그냥 누워서 눈 떠서 엄마 젖 먹고 뒤집고 다시 쫄쫄쫄거리다 걷다가 걸어서 여기까지 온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다. 여러분, 우리가 뭘 내세울 수 있습니까? 예배당에 와서 예배하고 찬양하는 것, 오늘 가사 고백처럼 지나간 시간들을 기억하지 않고 우리를 부르신 그 주님 은혜가 놀랍습니다. 우리가 이곳까지 걸어서 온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둠과 빛은요 완전한 반대를 말하는 거예요. 어둠과 빛은 공존할 수 없습니다. 빛이 오면 어둠은 물러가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의 과거를 상기시킵니다. 너희는 어둠이었다. 그러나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다. 그리고 빛의 자녀들처럼 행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단순히 밝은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어떻게 되냐면요, 우리는 빛으로 충만하대요. 믿습니까? 옆에 계신 얼굴 한번 보세요. 충만하신지 한번 보세요. 그렇게 안 보여도 말해주세요. 빛으로 충만합니다. 시작. <clears throat> 여러분, 빛으로 충만하대요. 그렇다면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는 것, 그로 인해서 빛의 열매가 우리에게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본절에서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그 열매로 증거돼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변화된 삶의 열매들은 세 가지입니다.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래요. 모든 착함, 이것은요, 모든 악함과 대조되는 착함입니다. 이 착함의 일종의 관대한 정신으로 온유하고 도덕적인 성품을 말합니다. 선함으로 번역되는 것이 오히려 더 맞다고 합니다. 빛의 자녀의 열매는 뭐라고요? 선함입니다. 그리고 의로움이랍니다. 하나님과 사람에 대한 자신의 의무를 이행하는 공정하고 올바른 행위를 의미합니다. 새 사람이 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에 의해서 의로 지으심을 받은 자로서 그 의로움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그리스도인들이 맺어야 할 생활의 열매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 뭐라고요? 진실함입니다. 말과 행위에 있어서 순수하고 정직한 열매를 맺어야 된다. 빛의 자녀인 우리는 그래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 가지 빛의 열매들은요, 악의 결과로 나타나는 어두움에 반대되는 것이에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균형 있게 나타나며 하나님의 참된 자녀됨을 판단하는 근거가 바로 그 열매라는 것이죠. 사실 여러분, 이 빛의 열매라는 건 조금 모호해요. 이것을 잘 풀어놓은 게 갈라디아서에 있습니다. 그게 뭐라고요? 성령의 열매입니다. 갈라디아 5장 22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전에 어둠이었던 우리에게 지금은요, 빛으로 부름받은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열매가 무엇입니까? 사랑이랍니다. 그리고 희락이랍니다. 화평이랍니다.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빛이 된 우리의 삶에 나타날 뭐라고요? 열매라는 거죠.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빛으로 부름받은 우리에게 요구하는 하나님의 자리라는 거예요. 이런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여러분, 우리는 살기를 소망하십니까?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살아가는 삶의 열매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하는데 여러분, 이렇게 살려고 하면 힘든 게 뭡니까? 결국요, 이렇게 살면 세상 속에서 어떻게 된다고요? 손해보는 것 같아요. 나만 착하게 산다고 세상이 바뀌는 것도 아니고 결국 손해보는 전제가 바로 이 내용 속에 깔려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사는 것 쉽지 않을 뿐더러 왜 나만 그렇게 손해보며 살아야 하냐, 이런 마음이 생깁니다. 교회를 다녀도 다니는 분들이요, 이렇게 말할 때가 있죠. 이 사람아, 너무 착하게 살면 안 돼. 자녀들에게 말합니다. 너무 의롭게 살면 안 돼. 너무 진실하게 살아서, 너처럼 그렇게 멍청하게 살아서 이 험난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 사랑과 자비와 오래 참음, 그런 게 밥 먹어 주겠냐? 라고 말은 하지 않지만 마음속으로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뭐라 합니까? 그렇게 사는 것, 그렇게 손해보며 사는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한번 이렇게 말해요. 참 멋진 말이죠. 시험해보래요. 그렇게 한번 살아봐라. 그렇게 삶을 믿고 기쁨으로 그 길에 순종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너희들 삶에 빛이 드러날 거야. 이것은 일찍이 예수님께서 하셨던 권면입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에 참 멋진 말씀이 있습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선행을
아멘 하십니까? 여러분, 착한 행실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곧 빛된 삶인데 이를 통해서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 영광 돌리는 것은 이곳에 와서 아까 찬양 제가 너무 내돼서 막 앉아있다가 섰는데, 우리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며 높임을 받으소서, 그분을 높일 때 막 기쁨이 있고 영광이 되는 것 같지만 그 찬송뿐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의로움과 진실함으로 착한 행실을 보일 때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믿고 손해를 감수하고 착한 행실에 뛰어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마태복음 13장 43절에 감격스러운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같이 빛날 것이다. 여러분, 구약에 누가 생각납니까? 다니엘입니다. 포로의 신분이었지만 그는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이었지만 믿음으로 뜻을 정해서 뭐 했습니까? 고기를 먹지 않고. 사람들은 그 다니엘이 빛깔이 좋았던 이유가 고기를 먹지 않아서 야채를 먹어서 웰빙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 잘못된 <laughs> 말이고, 뜻을 정하고 믿음으로 자기의 삶을 목숨을 걸고 자기의 삶을 전진했고, 그뿐 아니라 목숨을 걸고 성전을 향해서 하루에 세 번씩 끊임없이 그분 앞에 엎드려 절했던 하나님 앞에서의 순복과 그의 삶과, 여러분 그들이 다니엘을 보니까요 흠잡을 데가 없어서 그들이 막 CCTV를 설치하고 어떻게 하면 다니엘을 흠을 잡을까? 근데 그 다니엘이 정권이 세 번이나 바뀌는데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자리를 지키고 믿음의 삶을 사는데 다니엘 12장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이것은요 다니엘만의 일이 아니고 선택이 아니라 주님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반드시 그러해야 된다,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아니, 구원받았다면 그러한 것들이 열매로 나타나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빛을 숨길 수가 없습니다. 산 위에 등불을 숨길 수가 없는 것처럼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라면 우리의 빛을 세상은요 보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모스를 통해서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라고 하셨고, 또 너희는 살기 위하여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라고 말씀하셨고, 또 그는 오직 공법을, 오직 공의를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흘릴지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을 찾고 경외하고 섬기는 경건한 삶, 또 그의 계명대로 의롭고 선한 삶을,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살 때 그것은 바로 우리가 생사를 걸고 해야 되는 일이고 반드시 가야 할 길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삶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빛의 열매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충신교회 안에 그 빛의 열매가 가득해서 이 주위를 지나가는 사람들이, 우리가 예배를 끝나고 밖으로 나가서 지나갈 때 교회 안 다니는 수많은 이곳에 있는 식당 주인들 혹은 카페 주인들, 또한 지나가는 수많은 사람들, 우리 주차 문제 때문에 자꾸 뭐라 하는 분들까지 우리를 봤는데 뭔지 모르겠지만 빛이 나는 것을 그들이 경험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11절은 더 나아가죠. 이렇게 말합니다. 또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해라. 그러므로 빛과 어두움은 공존할 수 없는데, 따라서 빛의 자녀들은 열매 없는 이 어두움의 일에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참여하지 말아야 됩니다. 교회를 오래 다녀도 그의 삶이 어둠 속에 있다면요, 착한 열매가 없습니다. 바른 신자들의 삶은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열매가 특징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어두움의 일은요, 끝은 부패한 죽음이므로 열매가 없지요. 아니, 어두운 열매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어두운 일에 참여하지 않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요, 그 일에 참여하지 않는 소극적 태도를 취하는 것뿐 아니라 그러한 일들을 하는 자들을 어떻게 하라고요? 바울은 권면합니다. 책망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책망하다는 원어는요, 책망한다, 폭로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어두움의 일에 헛됨과 무가치함과 사악함을 폭로하고 책망해라, 바울은 명령합니다. 먼저는 가정과 직장, 교회에서 그런 길을 가는 자들을 책망해래요. 사랑으로. 잘못된 것을 잘못했다고 말해라는 겁니다. 침묵은 곧 동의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또한 세상에 일어나는 수많은 악함에 대해서 폭로하고 책망해야 됩니다. 구약시대, 구약 때문에 여러분 구약에 보면요, 구약부터 예수님에 이르기까지 세상에 잘못되고 불의한 일을 여러분 교회와 믿음의 그리스도인들은요, 선지자들은요, 책망했습니다. 하나님 잘못된 일들을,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된 일들을 책망했습니다. 여러분 제사장적으로 기도도 해야 되지만 선지자적으로 교회는요, 책망도 해야 됩니다. 정부와 국회와 시도와 일어나는 하나님과의 법칙에 어긋나는 수많은 것을 보고만 있으면 안 되고 우리는 그것에 지혜로운 책망을 해야 됩니다. 이에 대해서 헨드릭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는 삶에 의해서 빛 가운데 행하는 자들의 일과 어두움 가운데 행하는 자들의 일 사이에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가를 드러내 보여줌으로써 우리는 책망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행위를 보여줌으로써 그 빛으로서 당당하게 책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회나 국가, 심지어 교회 안에조차 행해지는 바르지 못한 일, 의롭지 못한 일, 비윤리적인 일들에 대해서 그리스도인은 피하거나 침묵하고 기도만 하면 안 된답니다. 소극적인 태도로 일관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그것들에 대해서 잘못됨을 지적하고 책망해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게 있을까요?
이 땅에 저는 다음 세대 사역자니까요. 비정상적인 교육구조, 오로지 입시 위주로만 공부시키고 엄청난 사교육으로 가계를 가중화시키는 사회 구조에 대해서, 교육 구조에 대해서 한국교회는요, 지혜로운 방법으로 책망해야 됩니다. 학교에서 인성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고 오로지 대학 입시로만 혈안이 되어 있다면 기독 학부모들이 지혜로운 방법으로 책망해야 되죠. 대한민국 10대들이 우울증과 자살률 1위라는 그 현실 앞에 도대체 어디부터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바라보고 판단하며 어디부터 잘못된 것인지를 바라보고 우리는요, 지혜로운 방법으로 책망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방송에 나오는 음란과 퇴폐와 소비주의와 외모지상주의와 물질적인 방송들 앞에서 그런 드라마를 똑같이 보면서 엄마 아빠들이 아이들 보고 드라마 보면서 너희는 공부해라 이러지 말고 그 드라마의 영향력을 그 고스란히 다 받아서 우리도 똑같이 삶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방송국의 잘못된 그 음란하고 퇴폐된 더러운 교육적으로 유해가 되는 수많은 것들을 바라보고 우리는요, 방송에 책망해야 됩니다. 한국 사회가 부동산 투기로 재테크를 하거나 온갖 편법과 탈법과 위법과 불의로 토지를 매입하여 부를 구축하는 구조를 우리는요, 책망해야 되죠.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는 이곳에 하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나라가 이미 왔습니다. 믿으십니까? 이미 왔고 시작되었고 천국은 시작되었고 그분이 오실 때 완성될 것인데, 여러분, 그 천국과 하나님 나라를 누구에게 주셨습니까? 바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들과 교회의 하나님 나라와 천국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요, 세상의 앞에서 무관심하게 살면 안 됩니다. 수도원에 들어가서 무관심하게 사는 사람과 우리는 다릅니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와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우리의 삶을 통해 이 땅에 나타나도록 우리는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그게 빛의 삶이라는 거죠. 그게 소금의 삶입니다. 개인이 잘하면 세상은 변하지라고 말하는 개인의 양심만 세차게 당근질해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나치 체제에서 하일 히틀러를 외치면서 순응하면서 성실하게 자기 일을 감당했던 수많은 사람들, 대표적으로 아돌프 아이히만의 행동이 결국은 그가 한 것은요, 나라에 충성하는 일이었지만 그가 한 일은 결국 아무것도 아니었던 비참한 인생의 결과를 맞았듯이 우리가 속한 조직이나 사회의 구조적 악과 불의를 해소하지 않고 그것을 바꾸지 않고는 여러분 개인적인 깨끗함과 윤리적인 것으로만 끝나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므로 잘못된 세상 앞에 우리는 기도하고 항의하고 언론에 보도하고 아픈 기억을 더듬어내고 생명을 경시하는 풍조에서 지나간 아픈, 제주도에 뭐가 있습니까? 4.3의 기억을 하고 사과할 것은 사과하고, 서북청년단은 교회와 관련돼 있지 않습니까? 사과할 것을 사과하고 한국교회의 가오를 책망해야 됩니다. 또한 다가오는 참 아픈 기억인 4.16을 기억하면서 지금도 진상규명이 안 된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그것을 기억을 끄집어내고 책망할 일을 책망하는 것, 빛으로 부름받은 교회가 할 일입니다.
여러분, 그뿐입니까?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잘못된 성적 타락과 온갖 음란함과 잘못된 성에 대한 윤리와 연예계에 일어나고 있는 온갖 타락하고 더러운 것, 정권 유착까지 잘못된 부분들이 하나님 나라의 공의와 빛이 그곳에 비치도록 우리는요, 폭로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빛이 비쳐야 됩니다. 여러분, 이 땅은 어떻게 소망이 있습니까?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빛과 질서와 통치가 임해야 세상은 소망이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왜 세상에 힘을 잃습니까? 무슨 기독교 연합을 만들고 그 지도자라는 사람들이 더 진실함과 의로움과 착한 행실과 거리가 먼 사람들이 세워지고 앞장서니까 그들이 정권과 유착해서 아부를 떨고 자기 욕심을 챙기니까 불법 세습을 하고 돈과 권위로 눌러서 통과시켜버리고, 사람들은 그 힘 앞에 빌붙어 있고 말하지 못하고 학위를 위조하고, 그런데도 아무 문제도 없다는 듯이 목회하는 일들이 버젓이 있으니까, 그 말하기도 부끄러운 일들이 한국교회 안에 있으니까 한국교회는 자정 능력을 상실했다고 욕을 먹고 있고 빛을 잃고 소금에 밟히는 거죠. 세상 앞에서 밟혀가는 겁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한국교회 안에 하나님의 빛이 비추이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한국 사회 안에 빛으로서 역할을 감당하던 그때 영광을 회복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라고 성경에서 말씀하셨는데 소금이 맛을 잃었습니다. 쓸모없이 발에 밟혀버릴까 두렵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 빛을 비추시고 한국교회에 빛을 비추셔서 착한 행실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골교회, 작은 교회일지라도 모든 교회 안에 하나님의 빛이 비치고 작년부터 해서 유아유치부에 이르기까지 그들에게 빛을 비춰주시고, 한국교회 안에 수많은 큰 교회가 전 세계에서 우리가 선교 2위라고 말하고, 그리고 수많은 저 세계의 큰 교회가 한국에 다 있는데 큰 것으로 만족하지 않고 한국 교회 안에 하나님의 빛이 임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도하고 때로는 지혜로운 방법으로 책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그렇게 책망받는 것이 오늘 13절에 보면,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이 다 빛이니라. 여러분, 빛 가운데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땅에 어둠을 주님은 하나님은 방관하지 않습니다. 이 땅에 잘못된 불의한 일을 주님 그냥 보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빛 앞에 드러날 때가 옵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갖고 믿음의 삶을 전진할 필요가 있죠. 그런데 어느 날 죄와 허물 가운데 죽어있던 우리에게 빛이 비추었습니다. 영적으로 죽어있던 우리에게 비친 이 빛은 어디로부터 왔습니까? 바로 이제 말씀의 결론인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빛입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세상에 비추는 참 빛이라고 소개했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영혼에 비치는 참 빛이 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빛이 어둠을 몰아내듯 이 빛은 우리의 죽음을 몰아내었습니다. 죄를 몰아내었습니다. 양심을 밝히 드러내고 이성을 회복하게 했습니다. 이 빛을 받으면 절망하는 자가 소망을 얻습니다. 믿으십니까? 우울한 자가 생기가 돋습니다. 실패한 자들이 일어서게 되어 있습니다. 이 빛이 교회와 우리의 삶에 임하면 무너진 가정이 회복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빛이 우리의 삶과 무너진 삶의 자리와 우리가 죄 가운데 빠져있는 수많은 중독 가운데 빛이 임할 때 우리는요, 회복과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 빛이 비침으로 영적으로 죽었던 우리가 살게 되었고 이제는 주 안에서 우리도 빛이 되었습니다. 이 사실이 감격스럽습니까? 에베소서 5장 8절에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해라. 우리는 이 마지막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14절 말씀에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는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치시리라 하셨느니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여러분 삶에 잠자고 있는 부분 없습니까? 예전에 그 구원의 감격과 영적으로 내가 그분 앞에 헌신했던 나의 순수함과 그때 처음 주님 만났을 때 어둠 속에서 탈출되어서 빛을 경험하고 했던 그 낮은 포복의 겸손함과 또 여러분 삶의 자리에 무너져 있는 수많은 부분에 빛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일어날 때 아닙니까? 오늘 다시 한번 이 시간에 어둠 속에서 일어나고 잠자던 곳에서 깨어서 여러분 삶을 주께 드려서 여러분 삶이 이 땅에